안녕하세요. 저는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는 람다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람다입니다. 오프라인 람다 공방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 온라인 람다 공방도 운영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면서 저의 노하우라던가 팁 같은 것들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초록 이파리와 글씨를 조합한 수채 캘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오늘은 스케치를 먼저 따고 이파리를 그려보는 걸 해보려고 해요. 연필로 먼저 스케치를 그려볼 건데요. 음, 초록 이파리와 글씨를 함께 넣을 거기 때문에 초록 이파리를 한쪽 왼쪽 귀퉁이에다가 그려줄 거예요. 음, 스케치를 잡아주는 이유는 그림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스케치 없이도 물론 간단한 초록 이파리 같은 것들은 음, 스케치 없이도 가능하지만 스케치를 따고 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그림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파리를 잡아줄 거고요. 겹치는 이파리도 이렇게 하나씩 그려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는 틴토레토라는 종이이고요. 캘리그라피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단한, 어, 수채 캘리를 할 때에는 이 종이를 활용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음, 물이 많이 들어가는 수채화 작업을 하실 때에는 조금 더 수채화 전문 용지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스케치는 한번 잡아봤고요. 이제 한번 색을 칠해보려고 해요. 색을 칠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초록색이라던가 아니면 굳이 초록색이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요. 내가 원하는 색깔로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으로 칠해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고른 색깔은 올리브 그린색이고요. 이 색을 가장 기본 색으로 한번 칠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린 초록 이파리는 지금 이파리의 면적이 작기 때문에 얇은 붓을 골랐어요. 얇은 붓으로 좁은 면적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그려볼 거예요. 먼저 앞쪽에 나와 있는 초록 이파리들을 색칠해 보려고 해요. 이 초록 이파리들을 먼저 색칠하는 이유는 이 앞에 오는 것들을 색칠하고 다 마른 후에 뒤에 오는 아이들을 색칠해야지 서로 번지지 않고 예쁘게 잘 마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앞쪽에 있는 이파리들을 다 칠해줬으면 이제 뒤에 있는 이파리들을 칠해줄 거예요. 뒤에 있는 이파리들을 칠해줄 때는 당연히 앞쪽 이파리랑 명암 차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음, 뒤쪽 이파리에는 조금 더 짙은 색을 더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색을 입혀주실 때는 저는 약간 파랑색 계열을 조금 더 넣어서 색깔을 만들어줘요. 그러면은 너무 탁하지 않고 딱 좋은 정도의 농도를 음, 뽑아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뒤에 오는 애들도 하나씩 하나씩 칠해 보실게요. 모든 이파리를 다 칠했으니까 이제 줄기도 한번 잡아볼게요. 원래는 스케치가 없을 때는 줄기로 먼저 중심을 잡아준 후에 음, 이파리들을 칠하는데 지금은 스케치가 있기 때문에 줄기를 마지막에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줄기까지 쭉쭉 칠해주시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 글씨도 얹어보려고 해요. 음, 어떤 글귀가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초록 이파리니까 음, 살랑살랑 불어오는 초록 바람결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음, 지금 봄이니까 봄 기운에 딱 어울리는 글귀인 것 같아요.
어느 위치에 쓰면 좋을지 생각해 본 다음에 이렇게 연필로 먼저 글씨 시안을 잡아줄 거예요. 음, 이 위에 글씨가 짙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연필로 살짝 잡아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쓰셔도 무관하실 것 같아요. 만약에 근데, 어, 이렇게 쓴 글씨 위에 오롯이 붓펜으로 쓸 수 있다면은 이 연필선을 지우지 않고 그대로 쓰셔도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 연필선이 보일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연필선을 연하게 지워놓고 붓펜으로 옮겨보시길 추천드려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붓펜을 다 쓰고 나서 연필선이 보여서 그 연필선을 지우다가 번질 수가 있어요. 예쁘게 완성했는데 번지면 너무 슬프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필선을 살짝 지워놓고 붓펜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짠! 이렇게 완성됐어요. 이제 한번 사인까지 넣어줘 볼게요. 음, 어떤 사인이 좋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음, 이천이십 년 사월 람다 쓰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음, 사인을 쓸 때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펜은 스테들러 라이너 펜이거든요. 영 점 영오고요. 어, 이렇게 얇은 펜으로 밑에 사인까지 넣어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짠! 이렇게 완성됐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다음 시간에는 글씨에 대한 팁들도 한번 공유해 볼 테니까 다음 영상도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